여행사진 중에서도 주로 인물보다는 도시의 풍경을 많이 표현하는 편이고요. 저만의 색채로 어, 시간이라는 개념을 사진 속에 담는 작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풍경사진과 여행사진을 주로 촬영하고 있는 오한솔이라고 합니다. 제 사진 속에 제가 여행지에서 느꼈던 생각, 그리고 그 장소에서 느꼈던 분위기나 이런 느낌을 그대로 표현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이 사진 속에 약간 들어있다는 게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여행을 갈 때는 음, 여행지에 여행지를 언제 어디를 들릴지 스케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할 수 있는데요. 사진을 위한 여행에서는 어, 그 시간대의 배분이 조금 다릅니다. 해가 뜰 때 그리고 해가 질 때 근처의 시간대를 가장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 이외의 시간에 어, 제가 이제 맛있는 거, 뭐 식당이라든지 아니면 관광지 같은 곳을 가는 편입니다. 사진을 위한 여행을 떠나신다면 저는 항상 손에 카메라가 들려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행지에서 촬영한 사진들 중에서는 어, 제가 미리 계획한 장소에서 담은 사진이 육십 퍼센트 정도고요. 우연한 순간에 촬영한 사진이 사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갑자기 나타난 멋진 풍경에서 셔터를 누른 순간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죠. 미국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 창문 밖으로 오로라를 촬영한 적이 있어요. 그때 만약에 제가 카메라가 무겁고 불편해서 그냥 캐리어에 수화물로 넣고 보내버렸다. 그러면 저는 그 장면을 카메라 속에 담지 못했겠죠. 어, 저는 뉴욕에서 촬영한 사진 중에 하나가 가장 인상 깊은데요. 어, 제가 뉴욕에 삼 주 동안 머물렀는데요. 맨하탄에서 강 건너에 있는 뉴저지라는 다른 주에서 머물렀어요. 아침 해가 떠오를 때 일출을 배경으로 어, 맨하탄을 표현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원래 기대했던 건 어, 로우 맨하탄의 아름다운 스카이라인을 배경으로 아침 해가 빨갛게 떠오르는 그 사진을 기대하고 그 장소에 갔는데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흐린 거예요. 그래서 구름도 가득 껴있고 어, 제가 원하는 사진을 못 얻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이제 저는 약간 사고의, 사고를 바꿨는데요. 뉴욕이라는 곳은 전 세계에서 가장 도시다운 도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수평과 수직의 그리드, 이런 라인들이 강조되는 곳인데요. 어, 그 라인을 배경으로 구름의 흐름을 표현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어요. 삼 분 백팔십 초 동안 한 장을 촬영을 했고요. 그렇게 하니까 어, 수평 수직의 라인을 배경으로 구름의 흐름이 대각선 구도로 표현되게 되었고요. 어, 사진의 컬러 자체도 단순히 이제 빨간 이런 일출을 배경으로 멋진 스카이라인을 표현한 게 아니라 도시의 야경이 보여주는 노란빛도 보이고요. 그리고 아직은 밤하늘의 기운이 남아있는 푸른빛, 그리고 하늘에 아침 해가 떠오를 때의 붉은 빛도 한 프레임 속에 같이 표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이제 어, 그 여행지에서 멋진 풍경, 아름다운 장면만을 담는다면 어, 다른 사진과 특별한 이런 차이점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제가 작년에 중국 상하이에 방문을 했는데요. 상하이 여행을 다니면서 느낀 건 이렇게 아름다운 야경과 도시 풍경이 있는데도 어, 중국이라는 국가의 특성상 경찰도 많고요. 그리고 군인들도 굉장히 많아서 약간 억압되어 있다는 그런 분위기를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진 속에 뒤편에는 아름다운 상하이의 야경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어, 다른 차등, 차와 야경들은 모두 움직이지만 어, 중국 군인들만 멈춰있는 이런 느낌의 사진을 저는 촬영을 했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제가 그 상하이의, 상하이라는 도시에서 느꼈던 저의 생각 그리고 저의 감정을 사진 속에 그대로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사진을 촬영할 때 단순히 멋진 장면을 담는 것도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속에 제가 느낀 감정이나 그런 분위기, 생각 같은 거를 모두 표현할 수 있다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더 나은 사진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추천하는 편입니다. 풍경사진은 일반적인 뭐 다른 인물사진이나 어, 조명을 이용한 사-, 촬영에 비해서 그 로우 파일, 원본 파일의 성능이 굉장히 중요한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풍경사진의 시간대 자체가 노출 차이가 굉장히 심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후보정에서 그 많은 부분을 극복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어, 카메라가 만들어주는 원본 파일의 어, 이제 성능, 쉽게 말해서 보정이 얼마나 잘 되는지 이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지금 니콘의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인 제트 세븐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진의 로우 파일 자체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제트 세븐에 들어있는 이 사천육백만 화소 비에스아이 센서는 디 팔백오십과 동일한 센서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때문에 사진이 보여주는 원본 파일 자체가 굉장히 선명하고 그리고 디테일도 좋고요. 어, 니콘 미러리스 카메라의 가장 큰 장점은 저는 에이에프에스 성능이라고 생각해요. 즉 정지되어 있는 사물을 풍경사진을 촬영할 때, 어, 그 정확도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오히려 경량화 측면에서 큰 장점이 있고 그리고 조금 부족한 해상력은 나중에 후보정으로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메인 렌즈로는 이사이백 이거를 요즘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광각 렌즈 제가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광각 렌즈는 가벼운 거 일사삼공 에프 사 이거 사용하고 있고요. 어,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예전에 나온 니콘의 광각 렌즈들에 비, 비해서 해상력도 굉장히 좋아요. 왜곡도 잘 잡혀 있고요. 그러면서도 경량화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이렇게 네, 렌즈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도비사에서 나온 라이트룸과 포토샵을 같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라이트룸을 칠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포토샵을 삼십 퍼센트 정도 쓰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풍경사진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한 보정도 필요하지만 전반적인 색을 잡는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진을 라이브러리 형태로 이렇게 저장하는 기능이 편리한 라이트룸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사진에 뭔가 더하거나 빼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포토샵에서 세부적인 보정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연 풍경보다는 도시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최근 몇 년간 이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사진 촬영지들도 대부분이 대도시였어요. 특히 제가 최근 몇 년간 했던 작업들이 사진 속에 시간이라는 개념을 표현하는 건데요. 향후 오 년 정도 중기 계획은요, 단순히 도시뿐만 아니라 멋진 자연 풍경 속에서 저만의 색채와 저만의 이제 느낌으로 사진을 담아보고 싶은 게 목, 목표입니다. 사진은 일반적으로 이제 삼 차원의 세상을 이 차원의 평면 속에 표현하는 건데요. 어, 제가 주로 사용하는 느린 셔터 스피드나 아니면, 어, 시간을 조금 사진 속에 표현하는 기법을 이용하면 삼 차원의 세상뿐만 아니라 시간이라는 개념까지 모두 이 차원의 사진 평면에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작업을, 어, 자연 풍경 속에서 한다면 또 저만의 시선과 저만의 색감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본업이 이제 치과 진료를 하고 있는 치과의사입니다. 어, 치과 진료도 충분히 이제 좋은 실력으로 하면서도 멋진 사진도 틈틈이 같이 담아내는 치과의사이자 사진작가로서 이렇게 다재다능한 그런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